그 정봉주 전 의원 미투 얘기도 말이 많잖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해달라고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고, 또 이 사안을 어떻게 정확히 보면 좋을지 모르겠어서 이제
네. 네. 근데 해달라니 뭘 해줘요? 우리도 미투를 해달라는 건가요? 아니면 우리도 어디 뭐 호텔로 불러야 돼요?
제가 이렇게 목적어를 빼뜨리면은 예, 정확하게 예, 찝어주시는데,
그러니까 뭘, 예, 요즘 해주는 것도 쉽지 않고요.
아, 요즘 네.
예, 해달라는 건 더 위험하고요.
네, 그래서 정봉주 전 의원 미투와 관련해서 또 방송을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네.
방송을 해달라. 방송은 우리가 해줄 수 있죠. 근데 무슨 방송을 하죠?
그래서 이게 사실인지 뭐 아닌지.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검찰이 수사를 하든지 경찰이 수사를 해가지고 뭐 대중이 믿고 싶어하는 방향이 뭐냐에 따라서 사실이라고, 원래 사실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믿으면 사실이 되고 많은 사람이 부정하면 사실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사실에 대해서 이게 객관적이야, 이게 팩트야, 뭐 이런 이야기 할 때마다 저 인간은 팩트가 뭔지 알긴 하는 소리야.
아, 그러면, 아, 네.
인간에게 있어서 인간의 역사에서도 우리가 사실이라고 믿으면 사실이 되는 거고 우리가 믿지 않으면 그건 허구라고 그래. 음. 절대적인 사실이라는 거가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다 우리의 믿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가해자로 지목받은 사람의 심리와 입장, 그리고 피해자로 주장하는 사람의 심리와 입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더 우리가 사안을 정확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데 그, 그에 대해서 지금 미투라고 주장하시는 그 여성분이 무슨 이야기를 한지를 제대로 설명 좀 해주세요.
지금 현재 기자라는 분이 자신이 대학생 신분일 때 네, 정봉주 전 의원한테 성추행을 당했다라는 것을 말을 했어요.
자기가 대학생일 때. 네.
기사에 언론에 올려왔는데 그 날짜가 공교롭게도 정봉주 전 의원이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하려는 그날이었거든요.
네. 아, 그러면 그 말은 누군가가 정봉주 씨의 서울시장 출마는 도저히 내가 묵과할 수 없다. 저것만은 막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신 분이 정봉주 의원과 관련된 불미스러운 거를 폭로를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는 이야기네요.
네, 그래서 이게 공작이냐 아니냐 뭐 이렇게
네, 피,
그렇죠.
말들이 많은.
그러면 간단하네요. 어떤 그런 게 공작이고 음해였다면 정봉주 의원은 그건 음해인데 난 내가 서울시장 출마하는 거 그런 음해에 굴하지 않겠다 하고 서울시장 출마를 발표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진행되는 게
아니, 아니, 음해, 음해를 당했는데 서울시장을 왜 포기해요? 그거는 내가 잘못 안 했는데 억울하게 지금 누명을 썼는데 서울시장은 출마를 그것 때문에 누명 때문에 안 하는 입장인 거죠, 정봉주 의원은.
지금 뭔 소리예요?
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야기한 거를 이분은 어떻게 받아들인지 알아요?
거꾸로.
거꾸로 받아들였다는 건 아시죠?
네.
나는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지금 한 자리에서 분명히 내가 한국말로 이야기를 한 걸 한 사람은 바로 받아들이고 한 사람은 거꾸로 받아들이는 이 놀라운 기적이 벌어졌을까요?
어?
믿고 싶은 걸 믿는 건가요?
이제 아시겠죠?
어,
지금 그 현상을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야.
음, 그렇구나.
어,
여기서 어떤, 다시 내가 정리를 할게요. 정봉주 의원이 서울시장에 출마하겠다는 걸 발표하는 날 프레시안에 기사가 떴어요. 그 기사는 정봉주 의원도 옛날에 소시적에 여대생을, 그때가 언제냐 하면 칠 년 전, 칠 년 전이면 그때 정봉주 의원은 사십오 세의 중년 아저씨 때, 아저씨지만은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이 어떤 때인지 아세요?
아, 나꼼수로 날리고 계실 때.
그렇죠. 나꼼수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아이돌 스타에 준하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러면 생물적으로 사십오 세의 아저씨는 본인을 어떻게 받아들이는 심리 상태에 있을까요?
스타? 인기?
그렇죠.
음.
스타인데 본인은 아이돌 스타를 능가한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많이 했죠. <laughs> 스스로도 그런 얘기 많이 했,
사실이죠, 뭐. 그때 그랬죠.
아, 스스로 그, 아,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깔때기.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어이, 난 때때로 나의 심리 분석이 얼마나 생생한 건지에 대해서 놀라게 돼요. 그럼 본인은 아이돌 스타잖아요.
어.
아이돌 스타는 자기가 탁 나서면 주위에 있는 여자들이 어떻게 대한다고 생각을 해요?
다 좋아하죠.
그렇죠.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아, 그렇죠.
방송에서 자기가 이 공개 강연이든 아니면 팬미팅 하든 방송하든 나가면 다들 깍깍거리고 좋아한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무슨 기사가 뜨냐? 그 당시에 여대생인 내가 정봉주 의원 어, 강의에 가가 정봉주 의원을 만나서 뭐라고 물으니까, 아, 그러냐, 너 내한테 와. 뭐 오면 내가 잘해줄게.
그렇죠. 기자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어, 글, 글 좀
그렇죠. 어, 이제
네, 연락하고
보내봐.
그렇죠.
지내자.
연락하고 지내자.
네.
음.
됐어요. 그 이후에 이제 뭐 연락하고 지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정봉주 씨가 서울시장이 되겠다고 출마 선언을 하는 날, 어, 정봉주 의원이 나를 성추행했다 라는 기사를 올렸어요.
네.
네.
그러면 그거는 어떤 심리일까요?
절대 안- 되면 안 되죠.
왜?
나를 성추행한 성추행범이니까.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겠죠, 그죠?
네.
뭐 그 주장이 진실이냐 아니냐는 나중에 밝혀내겠죠.
네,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
표현했죠. 그러면 이제 가해자라는 혐의를 받는 정봉주 씨는 뭐 정봉주 씨의 주장에 따르면 그런 일이 없다.
네.
나는 성추행 한 일도 없다. 그 친구가 나를 아이돌 스타처럼 좋아하거나 뭐 접근한 거는 있을 수 있겠다. 그러면 지금 갑자기 날 보고 성추행했다면 그건 엄해다. 음. 그러면 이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예정한 대로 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그거를 출마 선언을 연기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을까요?
하는 게 맞죠. 하는 게 맞지만, 그 여대, 그러면 제가 그 여대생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빙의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요?
뭘, 뭘 이야기할 건데요?
어, 억울한 게 많죠. 이 여자, 여대생 입장에서는.
뭐가 억울해요?
일단은 제가 이제 그 여대생이니까 저는 성추행을 당했어요.
무슨 성추행이요?
정봉주 씨한테 정봉주 씨가 저를 키스하려고 하는 성추행을 당했어요. 제가 그분의 팬이었던 건 맞는데, 그분의 지지자였던 건 맞는데, 지지자인 저를 성추행하라고 저는 허락을 한 적이 없어요.
이제 이 기자분이 얘기하는 거는 호텔로 불러들였고, 그게 호텔로 불러들인 게 자기가 어떤 차나 마시고 그 지지하는 얘기나 하는 정도였는데 갑자기 방으로 불러들였고 방에서 갑자기 더 덮치려고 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커피숍에서 불렀다가 커피숍으로 갔는데 룸으로 안내를 해줘서, 아, 이제 방으로 안내를 해줘서.
어, 예. 그 방이 객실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객실로 안내를 해줬다?
객실이죠, 객실. 네.
그러면 본인이 어, 아이돌 스타를 만나러 오는 팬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객실에 아이돌 스타가 있어요. 그럼 나를 만나러 오는 팬이 야, 방으로 올라와 하면 쫄래쫄래 올라오는 팬은 어디까지 무엇을 가정하고 서로 상호 동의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서로 다른 생각과 기대를 하는 게 항상 이 인간사에서 참 가장 큰 문제지.
그거는 근데 이제 이 사람 유명하고 하니까 뭐 그렇게 사람들 많이 알려진 데서 만나기 힘들겠다. 그래서 좀 조용한 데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거는 저기
그게 순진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왜 부부 사이에도 강간이라는 건 있는, 있는 거라 만약에 모텔 안에 들어갔다고 해도 여자가 원하지 않으면 그 이상 행위를 하면 그거는 성폭행이고 성추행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명한 사람이 지금 이제 감옥에 들어가기 직전에 어, 나를 일단 룸으로 불렀다는 거는 네,
네. 네. 그렇죠. 내가 아주 그 사람한테 특별한 사람 왜 취급을 받았다는 그런 기대를 하게 되죠. 맞아요.
특별한 취급 받은 것도 있고 이 사람이 얼굴이 알려진 게 부담스러운가 보다. 그래서 조용한 데서 이야기를 나누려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 거기 룸에 들어간 건 맞는데 갔는데 갑자기 키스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인간이 갑자기 키스를 했어요.
키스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뿌리치고 도망을 나온 거죠.
아, 본인이 지금 그분하고 지금 빙의를 해가지고, 어, 빙의했어요.
네, 저 완전 빙의했어요.
그랬어요. 뿌리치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이분이 서울시장 후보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건 정말 안 될 일이잖아요.
왜요?
아니, 저를 성추행한 성추행범이 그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서울시장이 된다는 거는 그거는 도덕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잠깐만요. 성추행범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해서 법률적인 판단이 나가지고 선고를 받아야지 성추행범이라고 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내 마음의 성추행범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인 것 같은데 그 용어에는 동의를 해주십니까? 내 마음속에는 성추행범으로 남아있는 저 인간이 서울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서울시장, 서울 시민의 안전은 서울시장이 안 지키고요.
네, 그렇죠.
서울경찰청장이 진다고 보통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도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
어, 그러면 서울시장을 하는 사람은 도덕적으로 한 점 흠결이 없는 분이 돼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서울시장의 자리는 도덕적으로 가장 깨끗한 사람을 뽑는 자리가 아니라 서울 시민을 위해서 일을 잘할 건지 정치적으로 인기가 좋은지에 의해서 판단이 되는데,
아, 아, 그쵸. 일을 잘하는. 저라면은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를 성추행한 사람이 서울시장이 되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예. 어, 그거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은 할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정봉주 씨가 얼마나 이중적인 사람인지 알아야 되고, 저,
정봉주 씨가 이중적이라는 건 또 무슨 말이에요? 정봉주 씨는 상당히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인 것처럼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준 사람인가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 저를 성추행을 해, 해놓고 티비에서는 아내와 뽀뽀를 하고, 그러면 불륜을 저지른 거잖아요. 일단 아내가 있고, 아내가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아, 지금 본인한테 키스를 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도망간 거를 불륜이라고 또 정의를 하시는군요.
그 아내가 있는 사람이,
그거는 불륜이 아니라 늑대적 행위라고 그래요. 아니면 발정난 남자의 행위라고 이야기를 하지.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아내가 있는 사람이 다른 여자한테 키스를 하려고 성추행을 한 건 안 되는 거잖아요.
갑자기, 갑자기 대한민국에 있는 상당히 많은 우리 문재인 대통령 누구랑 키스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아, 그건 당하신 거죠.
물론 문재인 대통령 당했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그때 안희정 씨의 그 행위에 대해서 너 나를 성추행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언젠가 안희정 씨가 대통령 후보로 나오게 되면 그거를 미투를 하실 수도 있다는 놀라운 또 예언을 하시는 거네요.
하지만 이분 입장을 대변해보면 박사님, 지금 이 아, 정봉주라는 사람이 정치인으로서 시장이 되는 선거에 나온다는 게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 없는 데서 추행적인 행동 또는 키스하고 만-, 더듬고 막 이런 행동을 왜 하는 사람이 나오면 되냐라는 문제제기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서울시장 노는 거하고 사람들 없는 자리에서 자기를 아이돌 스타처럼 대하는 대학생 여자애를 진짜 여자로서 이 대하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러면 정봉주 씨는 객실에 옆에 대학생 앉아 있으면 너가 대학생이구나, 그래 나는 대학생 여자를 대학생으로만 대하지 술집 접대부로 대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모습을 보였을 거라고 기대하시는 거죠.
아니 근데 이분도 미투 운동을 지지한다고 하셨거든요.
미, 미투 운동을 지지하는 거는 나도 당했다라는 사람을 지지하니까, 아, 그것 때문에 본인이 놀래가지고 서울시장 출마 발표를 하는 거를 도망갔군요.
정봉주 씨도.
근데 또 정봉주 씨는 그것 때문에 도망간 거 아니고 자기가 다스 누구건지 폭로해가지고 그때 엄해를 당해서 억울하게 자기가 감옥을 갈 그 아픈 기억이 떠올라가지고 자기는 도망갔다고 그러는데, 미투 하면 이제 다스 이게 떠오르는 그 심리 상태인지 묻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요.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시정 일을 잘해야 되는 사람인 거는 맞아요. 그게 서울시장의 역할인 건 맞는데, 그러면 그거를 일명 공직자한테 요구하는 청렴하게 시민의 세금을 가지고 잘 운용해서 시정활동을 하는 거에 대한 기준이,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정봉주 씨는 룸살롱이든 단란주점에 가가지고 이상한 행동을 하려면 돈이 많이 드니까 저렴하게 본인을 아이돌 스타로 생각해서 사생팬으로 오는 그런 대학생들을 저렴하게 어떻게 자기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대상으로 삼았다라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저렴하게 행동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정도에 대한 증거는 되겠네요.
하지만 이 공직자를 뽑을 때 그 제일 기준, 가장 지켜줘야 될 최소한의 기준이 청렴함, 도덕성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 생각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박근혜 씨 같은 사람을 우리는 대통령으로 뽑잖아요. 그죠? 그 기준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러네요. 혼자 살아서 또는 돈이 많으니까 돈이 욕심이 없어서.
돈에 욕심이 없고 <laughs> 돈이 많으니까 욕심이 없을 거고. 놀랍지 않아요?
아, 그런, 그러면, <laughs>
그러면 정치인을 바라볼 때 저희가 무슨 기준을 생각합니까? 도덕성이나 청렴을 당연히 생각하게 되는데.
그거는 당연히 생각한다는 말은 거의 습관화된, 세뇌화된, 자동화된 반사적 생각이라는 거죠. 그럼 정치인을 볼 때는 우리는 그 사람을 뽑아가지고 뭐로 써먹을 것인가?
아,
우리는 정치인한테 어떤 걸 기대하는가가 분명히 알면 그 기준을 적용할 텐데 우리는 그걸 모르니까 세뇌화되고 자동화된 기준을 그냥 적용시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정봉주 씨가 아이돌 스타 같은 인기를 누렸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가 정치인으로 상당히 좋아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정치계 아이돌 스타잖아요.
네.
그럼 우리는 그 사람이 상당히 도덕적 기준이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좋아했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사실 정봉주 씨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사는 게 그렇게 깨끗하다는 생각보다는 좀 개차반이에요.
조금 거칠고 천박한 용어도 많이 쓰시고, 네.
그래서 제가 개차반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시정 잡배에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뭐 스스로도 그렇게 표현도 하실 때도 있어요.
저 본인도 그렇게 표현해. 나 그분 그렇게 뭐 크게 나쁘게 생각 안 해요. 근데 놀라운 거는 저분 말 하나 생각하는 게 시정 자폐 수준에 내 어, 저분이 인기가 좋은 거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대중들은 시정 자폐에 준하는 정치인이 가장 솔직하고 정감이 간다라는 심리가 작동하기 때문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 우리랑 다르지 않게 느껴지고, 우리 문제에 집중할 것 같고, 이런 느낌.
그렇죠. 우리가 다르지 않으면 우리 문제에 집중할 거라는 착각을 하게 된 거죠.
아, 그것도 착각이군요.
아, 당연하죠. 우리가 다르지 않으니까 내 마음을 더 잘 이해할 것 같고.
그러네요.
사기꾼들은 항상 야, 네 동기야. 너 내, 내가 네 동기니까 잘해줄게. 그럴 때 사기치잖아요.
그러네요.
그래도 그 정봉주 씨가 엠비에 대해서 시원하게 밝혔잖아요, 그때.
그렇죠. 시원하게 밝히려고 했는데 깜빵 갔잖아요.
네.
네.
시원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그 시정잡배 같지만 이 사람의 본질은 뭔가 깨끗할 거고 바를 거다라는.
아니, 엠비를 시원하게 밝힌 게 어떻게 깨끗해요? 엠비의 지저분한 거를 밝히느라고 하수구 청소하면 그 사람이 깨끗해요? 같이 더러워지지. 하수구 청소를 했다고 그 사람은 깨끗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깨끗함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청소부는 깨끗하다고 이야기할 때는 청소부는 그 사람이 지나가고 나면 깨끗해진다는 거죠. 정봉주 씨가 엠비를 건드림으로 해서 이 사회와 이 나라, 이 정치판이 깨끗해질 거라는 기대를 하는 거죠.
네.
아, 그러면 그 개인이 깨끗하고 청렴할 걸 기대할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정치를 하는 거 행동으로 행위로서 보여줄 거다라는 걸 기대했어야 된다는 건가요?
하는.
아니죠. 그거는 또 다른 이슈고요. 정봉주 씨가 깨끗하다고 기대하는 거는 완벽한 착각이라는 거죠.
아,
정봉주 씨는 더러운 또는 지저분한 엠비를 깨끗하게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을 했다라는 거.
음.
엠비의 지저분한 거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했다는 거는 맞는데 그 역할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깨끗하다고 하는 거는 대중이 스스로 착각을 한 거죠.
아.
그러면 이 여자분 A씨는 이중적으로 보였다는 것 자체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본인의 그 착각이 진실임을 본인은 정봉주 씨를 공격함으로써 확인받고 싶은 심리를 지금 만천하에 드러낸 거죠.
음.
아,
그래도 여전히 성추행을 했다라는 이슈는 좀 남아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그 사람의 행위가 어떤 맥락에서 일어났느냐, 그것이 그 행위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지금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미투는 그 행위가 일어나는 맥락과 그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어떤 행위가 일어났는가를 알려고 하지 않고 무조건 성추행이고 성폭행이면 피해자 가해자로 해놓고 그 가해자라고 하는 인간은 죽일 놈이라고 지금 몰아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이런 상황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마녀사냥이라고 이야기해요.
네.
네.
놀랍습니다. 갑자기 무섭네요.
뭐가 무서워요?
지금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던 그런 프레임 안에 갇혔다는 느낌이 갑자기 확 들었어요.
이제 알겠죠?
네.
네. 마녀사냥을 할 때는 왜 마녀사냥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시대적, 역사적, 또 그 군중 심리를 다 포괄적으로 봐야 돼요.
아,
미국에서 마녀사냥이 일어났던 아주 대표적인 어, 사건이 있어요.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뭐예요?
미국의 살렘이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네.
그 도시에서 마녀사냥이 일어났어요.
그 시기는 이제 청교도 시절이 있으니까 천육백 년, 칠백 년? 어쨌든 간에 그 살렘에서 일어났던 마녀 사냥에 대한 분석, 그 마녀 사냥을 보면 그 당시에 그 지역에 있던 살았던 사람들이 막연히 가지고 있었던 공포, 불안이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그때 어떤 서로 다른 적대 세력이 어떻게, 특히 특정한 사람이 어떻게 자기의 정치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가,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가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마녀 사냥의 대상이 나와야 되게.
네네.
그 마녀 사냥의 대상은 이제 주로 여자, 여자가 되고 특히 혼자 사는 여자, 이렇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이 유럽이나 미국에서 마녀 사냥을 하게 되면 항상 그걸 가지고 이익을 얻는 사람이 생겨요.
아,
왜, 왜 이익을 얻는 사람이 생긴지 알아요?
여자의 재산이나 이런 걸로
어, 아시네. 마녀 사냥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는 조금은. 왜냐하면 마녀로 지칭이 되는 그 사람의 재산을 몰수를 할 수 있어요. 몰수를 하면 누가 가지느냐 하면, 그렇죠.
교회에서 가져왔죠, 보통.
놀랍게도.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상황의 마녀사냥은 누가 이득을 보는 건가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래서 이 미투가 공작이냐 아니냐, 공작이라면 야바이꾼과 같은 공작이냐 아니면 시대의 정신에서 어떻게 이 시대가 흘러가고 있느냐, 이런 논의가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죠.
음,
그럴 때 정봉주 씨의 이 사건은 정봉주 씨가 서울시장으로 놓으면 결코 안 된다라고 믿는 아주 분명한 의지를 가진 뭐 집단이든 세력이든 인간이든 뭐 그거는 분명한 것 같고, 난 안타까운 게 생각하는 게 정봉주 씨가 본인이 진짜 자기가 서울시장을 넣어놓은 것이 본인의 삶에 있어서 또 본인이 지향하는 가치에서 절대적이고 본인은 그걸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면 어떤 공격이 있다 하더라도 출마 선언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살짝 흔들리셨군요, 그때.
아,
그렇죠. 그럴 때 정봉주 씨가 서울시장이 되려고 했던 거는 그분이 저는 이것을 위해서 서울시장이 되고자 합니다 는 게 아니라 나 인기 좋거든요. 나 나가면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으로 나왔다는 거죠.
사실 이분이 출마 선언하면서 하려고 했던 얘기가 살짝 공감대가 없긴 했어요, 저는
어.
이제 아시겠죠?
개인적으로.
아,
네, 젊은 서울, 뭐 하나된 서울, 탁
예.
아.
트인 서울 이 캐치프레이즈를 내고는데 뭔 소린가.
아, 본, 본인도 믿지 않는 구호와 가치를 주장하면서 지 인기를 믿고 지 유명세를 믿고 서울시장에 나온 그 마음을, 그 심리를 이걸 뭐 해프닝이라고 하든지 미투의 뭐 한 사례라고 하든지, 저는 사실 정봉주 씨가 진짜 한 점 부끄럼도 없이 잘 지냈는가, 또는 저 자식이 개차반인가, 어, 저 자식은 아니죠.
그러게, 예. <laughs> 네.
아, 그분이, 아, 근데 그, 그렇죠.
왜 이렇게 자식같이 여기는 분들이 많으세요, 박사님?
근데 정봉주 씨가 알고 봤더니 내보다 나이가 많더라고요.
에?
에?
이거 다 놀래.
대반전.
어, 나 내가 그래서 방송을 하다가 내가 놀려나 진짜요? 그랬더니 그분이 내보다 한 살인가 두 살이 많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참, 어, 그래, 쇼크를 먹었어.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그분이 뭐 도덕성 운운하고 그럴 때는 웃기고 앉았네. 이런 생각을 하지. 한 번도 그런 거 기대 안 했거든.
맞아요.
근데 그분의 사고가 비교적 개방적이고 또 나름대로 자기 딴에 뭔가 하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나설 수도 있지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했어요.
그분. 음.
원래 정치라는 거는 인기를 먹고 사는 입장에서는 보면 연예인이랑 똑같잖아요.
네.
사실 출마 선언문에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있었어요. 내용의 기사에 보면은.
뭐라고?
누가 나와도 어떤 후보가 나와도 승리할 수 있는 민주당 후보가 필요하다. 그래서 안철수와 가, 가장 대척점에 서는 후보는 저 정봉주라고 강조할 계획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참 이분이 또 약간 확실히 저분도 머리 잘 돌아가는 게 그 말은 뭐냐 하면 어떤 민주당 후보가 나와도 안철수를 이긴다는 이야기거든.
네. <laughs> 아, 재밌습니다.
어,
아,
아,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본인의 솔직함도 잘 드러나고
아,
아.
본인이 아까 그랬잖아요. 뭐 깔때기?
음, 네.
깔때기 전공이잖아요. 그럼 그 깔때기를 출마 선언에 아주 정확하게 드러냈으면 이분은 정직한 분이라는 걸 내가 믿겠는데 갑자기 깔때기가 사라지고 껄때기만 남아있어.
음.
이.
이분이 자신의 장점이 뭔지를 좀 잠깐 헷갈리셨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껄떡대는 본인 모습을 나오니까 과거에 껄떡댄 게 갑자기 조금 단서가 보니까 화들짝 놀라가지고 본인이 깔때기를 쓰는지 껄때기를 쓰는지 헷갈린 상황이 벌어진 거죠.
아,
아, 대박이다.
아, 오늘의 요 내용은 이 기자분한테도 도움이 되고 정봉주 씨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뭘 둘 다 서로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
그렇죠. 이제 알겠죠?
네.
이 사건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미투, 나도 당했다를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미투의 온갖 사건들 중에 하나의 참 해프닝으로 볼 건지 그거는 뭐 지켜보지만은 기본적인 심리를 잃고 나니까 이제 지금 얼마나 코미디 같은 상황을 우리는 겪는지는 이해는 되세요?
네.
네.
아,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재밌기만 하진 않고 짠합니다. 이 상황을 지금 대중들이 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또 우리 지켜보면서 이 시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사건들이 발생하는지 우리 좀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